주식에 대한 공부가 안 끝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한 두 번 정도 여쭤봤는데 그때는 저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 얘기만 드렸었고 제가 막상 왜 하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한 원리를 제가 못 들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주위에 이제 주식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근데 그 사람들이 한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저도 모르게 이제 멘토님께서 저한테 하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냥 하면 안 되는다라는 생각으로 정의를 내려버리는 거예요. 그 원리를 정확하게 모르고. 그리고 며칠 전에 제가 이제 제 친한 지인하고 얘기를 하다가 제가 한번 물은 적이 있거든요. 주식을 무슨 생각으로 하냐고, 어떤 마음으로 하냐고 물었을 때 나는 그 회사의 동업자라고 생각하고 내가 그 회사가 잘 되게끔 바라고 내가 동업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밑에 내가 투자를 하는 거라고 말을 하더라고요. 그러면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도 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걸 아직 제가 원리를 제대로 못 푼 것 같아요. 제가 지식인이기 때문에 하지 말아야 되는 건지 그게 정확하게 아직 이해가 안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제가 오늘 좀 풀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.
내가 주식을 하지 말란 적이 없을 텐데.
저번에 멘토님께서 했는 줄 알고 깜짝 놀랐다고 저한테 이랬거든요. 그 말은 하면 안 된다는 말이잖아요.
아니, 아니죠.
아니에요?
예.
근데
잘하라고 나는 가르치지, 멘토는 이거 해라 하지 마라 절대 안 해요.
네. 아,
어떻게 하면 바르게 할 수 있는가 이걸 가르쳐 주지.
음, 그럼 제가, 아,
그거는 하지 말라는 게 아니거든. 하더라도 바르게 접근해서 하라는 거죠.
음, 음,
주식을하면 좋죠. 근데 내가 이걸 돈 벌어서 먹고 사는 쪽으로 접근하는지 아니면 내가 이거 공부 쪽으로 접근하는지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.
아,
공부하는 마음으로 접근하면 이 주식을 통해서 엄청나게 공부할 게 있어요. 그리고 수입도 짭짤하게 생겨요. 그죠? 내가 주식을 투자할 때는 처음에는 공부하는 마음으로 접근하고 내 수입에서 조금 어떻게 수입이 발생했잖아요. 그럼 그거 가지고 내가 이렇게 들어온 데서 조금씩 30%만 투자하면 돼요.
음,
그 자연의 법칙이 있거든.
네,
내가 한 100만 원이 들어왔어요. 그럼 100만 원에 대해서 30%만 30만 원이잖아요. 그럼 70%는 내가 저축을 해두는 거지.
음,
그럼 30만 원 들어온 거 가지고 요거 가지고 요 범위 내에서 또 투자하는 거예요.
음,
요거 가지고 주식 또 투자하면 돼. 그럼 또 들어왔잖아요. 그럼 또 몇 프로 들어왔을 거잖아요. 그럼 요거 가지고 여기서도 또 30%. 들어온 데서 30%. 자꾸 30%만 하는 거예요.
음,
그럼 내가 과하게 투자 안 했잖아요. 그럼 이걸 만약에 뭐가 잘못되더라도 내가 손해볼 건 하나도 없어요. 왜? 70% 계속 내가 쌓아서 모아둔 게 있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공부 비용으로 지불할 수 있는 거예요.
이거는 돈 벌려고 접근한 게 아니거든. 그건 돈 벌려고 접근한 게 아닌데 나중에 보니까 돈은 이만큼 쌓여있어. 왜? 공부하는 마음을 접근했기 때문에 그 경비는 덤으로 들어와 있는 거예요. 근데 사람들이 주식 투자하면은 돈을 벌어서 일확천금을 노리고 있단 말이야. 지금 뭐 젊은이들이 주식 투자 엄청나게 많이 하거든. 근데 좀 더 이걸 갖다 돈 벌어서 출세하는 목적으로 다 사용하니까 처음에 내가 얼마나 받았냐, 1,000만 원 넣었어요. 1,000만 원 넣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돈이 좀 되네. 그럼 나중에 조금 한 2천만 원 넣어봤어. 또 돈 되니까 한 3천만 내봤어. 나중에는 이제 크게 돈 낸다 생각하고 한 돈을 또 갖다 다 꾸어가지고 빌려가지고 한 몇 억을 탁 넣는 거야. 그럼 요때 폭삭 내려가거든. 왜 주식은 여기 항상 비대칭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올라갈 때 있으면 분명히 내려올 때가 있어요. 그럼 몇 번 투자하다 보면 딱 내려올 때 거기 딱 아다리 되는데 그때는 내가 30% 투자하는 게 아니고 빚까지 다 내가지고 내 가족 친지까지 돈 다 끌어가지고 한 방에 딱 투자하기 때문에 이때는 한 방에 내려가는 거예요. 자연이 그거까지 다 보고 있어요. 어느 때 이 사람 욕심내가지고 어느 때 투자하면 망하게끔 돼 있거든. 그럼 그때끔 딱 투자하게 돼 있어요. 왜? 욕심으로 접근했기 때문에. 공부하는 마음 접근한 게 아니잖아요. 공부하는 마음을 접근했으면 내가 70% 투자, 100% 투자 안 한다니까. 30% 내에서. 또 내가 들어온 수입에서 또 30% 내에서 이렇게 투자하면요. 공부도 되고 내 공부 경비도 들어오고 이건 내가 쓸 수 있는 경비예요. 근데 나중에 70%는 어떻게 해요?
음,
통장에 있는 거야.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접근 안 하거든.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도 접근 안 하고 내가 주식을 투자해가지고 어떤 회사에서 이 돈을 갖다 쓰면은 이 돈을 바르게 쓴다 그러면 엄청나게 이렇게 사회 경제도 바르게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잖아요. 그건 나쁜 게 아니라니까.
음.
젊은이도 주식을 많이 해야죠. 주식 공부도 많이 해야 되는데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접근하냐에 따라는 완전 하늘과 땅 차이죠.
아, 이거 안 물어봤으면 큰일 날
아, 그렇죠. 나는 젊은이한테 주식을 하라고 좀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아,
하지 마라가 아니고 왜? 바르게 분별해라. 어? 내가 처음에 돈을 목적으로 벌 목적으로 접근하면 정확하게 네가 나중에 욕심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욕심 들어간 만큼 전부 다 내가 과잉 투자하게끔 돼 있어요. 처음에는 뭐 몇백만 원까지 시작했는데 나중에는 몇천만 원, 몇 억을 내가 투자할 수 있어요. 그때 내 돈이 아니라니까. 왜? 내 욕심으로 주위에서 다 끌어당겨 가지고 지금 투자하기 때문에 이 돈은 절대 내게 될 수가 없어요. 왜? 욕심이 들어간 것은 정확하게 자리에서 걷어가거든. 근데 젊은이들이 공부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주식 투자해야 되는지 이 자연의 법칙을 알고 지금 딱 접근하잖아요. 그럼 주식에 대해서 공부 경비가 넉넉하게 들어와.
음,
왜? 니는 공부하는 마음 접근하니까 이 사람은 절대 이렇게 안 만들어요. 그러면서 내 하나하나 주식을 보면 내 공부를 하는 거지. 그리고 30% 들어오면 또 30% 투자하고 나머지 70%는 또 저축해놓고 또 들어온 데서 또 거기서 30%야. 무조건. 들어온 수입에서 30%예요. 내가 1,000만 원이 들어왔다면 1,000만 원에 30%니까 300만 원을 가지고 또 투자하는 거야. 그럼 70%는 저 통장에 있어.
음,
이렇게 꾸준히 가다 보면요. 나중에 통장에 더, 더, 더 많아. 이거는 내 활동하는 경비를 다 쓸 수 있다니까.
음.
이렇게 절대 접근하면요. 주식이 절대 망할 일이 없어요.
주식을 투자하든 부동산을 투자하든 다 마찬가지예요.
음,
근데 있는 사람들이 좀 막 할 일이 없어가지고 돈은 많고 막 투자하니까 거기 따라가. 뭐 개미 군단이라잖아요. 따라가면 이 젊은 사람들이 봤을 때, 저 사람들이 투자한 게 돈을 엄청나게 되는 것 같아. 저 사람들은 그 돈을 잃어도 크게 손해를 안 보는 사람들이에요. 왜? 있는 돈 가지고 막 투자하거든.
음,
근데 밑에 사람 전문의 봤을 때, 저 어른들이 투자하는 거 보니까, 아우, 돈 좀 될 것 같아. 그럼 돈 벌 목적으로 접근했잖아요. 그럼 정확하게 나중에 욕심 들어간다니까. 처음에 조금 살짝 접근해요. 소심하게 접근하다가, 두 번째 수입이 발생했네. 그럼 조금 간디가 커지는 거지. 간디 커지면 조금 더 투자해요. 한 세 번째 투자할 때는 막 투자하는 거예요, 이제. 네 번째, 다섯 번째 갈 때는 막 투자하거든. 그때는 주인은 돈 다 끌었어가지고 투자하니까 한 방에 내려오는 거예요. 왜? 3대 7의 법칙이 안 맞았다.
음,
3대 7의 법칙으로 투자하면요, 부동산에 투자하든 주식에 투자하든 아니면 어디에 투자하든 내가 절대 내가 손해볼 일이 안 생겨요. 그래서 또 공부도 하고 공부 경비도 마련되고 통장에 70%는 그대로 있고.
음.
3대 7의 법칙에 맞춰서 주식을 투자하든 부동산 투자하든 어디에 투자해도 아무 내 손해를 안 봐요.
멘토님, 그 월급의 한 10% 정도를 꾸준하게 내가 없는 돈 셈치고, 그러니까 내가 생활비며 내 공부 비용이며 그 모든 거를 다 해놓고 그냥 한 10%, 20% 정도를 달달이 그렇게 하는 것도 괜찮지 않나요?
괜찮죠?
없는 돈 셈치고 그렇게 공부를 해 나가는 것도 아,
없는 셈 치고 그러면 안 돼요. 자기는 정확히 알아, 그래.
<laughs> 진짜 없는.
내 사람도 그렇게 접근해. 아이고, 없는 셈 치고 투자해가지고 막 이렇게 돈 안 돼. 절대 돈 안 돼요. 돈도 안 되고 공부도 안 돼요. 그럼 그거 딱 묶여 있어.
음,
이거는 팽창하는 것도 아니고 밑에 내 하락하는 것도 아니고 중간에 딱 걸쳐 있다, 니가. 왜? 니가 에이, 그냥 뭐 있는 거 뭐 10% 떼가지고 그냥 해보자 했으니까 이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.
음,
돈을 벌려고 확 돈 벌려고 접근한다. 그러면 한 방에 내려올 수 있고 그 공부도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어중간하게 접근하면 이건 이것도 저것도 아닌 거지. 그래서 항상 10%라도 내가 이 10%에 떼가지고 내가 공부하는 마음으로, 내가 주식을 모르니까 주식이 어떤 건지 공부하는 마음으로 다 접근하면요, 이 10%에 대해서 배가수로 확장된다니까.
네. 음,
그러면 자꾸 경비도 들어오고, 공부도 되고, 이런 마음으로 접근해야지. 그냥 뭐 남으니까 이거는 도움이 안 돼요.
음.